쥬니버 고대 그리스 여신 옷 입히기. 슝아밍아, 안녕하세요, 슝밍입니다. 이번에 해볼 게임은 쥬니버의 고대 그리스 여신 옷 입히기 게임이에요. 무슨 여신인진 모르겠지만 뱀 지팡이 같은 걸 들고 있고요. 헤라일까? 모르겠어요. 네, 이거랑 세트인 것 같죠? 자, 신발은 요 갈색 신발 신겨주고, 장신구는 뭘 달아줄까나? 네, 이 정도면 되지 않을까요? 오호, 요거는 지팡이에 다는 장식이었군요. 네, 전체 모습 한번 볼게요. 옷이 잘 어울려요. Cute girl. Funny day. 다시 할래. 자, 이번엔 또 다른 옷으로 입혀줘요. 이번에도 이 신발이 어울리겠는데? 자, 이번엔 다른 귀걸이로. 네, 완료. 옷이 잘 어울려요. 이번엔 파란색 옷. 자, 지팡이 장식도 파란색으로 깔맞춤 해주고요. 파란색이니까 하늘색 신발 신겨주고, 자, 초록색 귀걸이 해주고, 머리 장식은, 아, 머리 장식이 아니었군요, 이게. 날개? 날개 예쁜데? 날개 갈까? 네, 날개 갈게요. 완료. 와, 천사같이 예뻐요. 말이 바뀌었네요. 머리 모양도 바꿀 수 있었으면 좋았을 텐데. 자, 이번엔 이런 컨셉으로 내가 왕이다 이런 포스를 뿜뿜 풍기면서 완성! 이 옷 정말 마음에 들어요. 하트 장식은 너무 촌스러운 거 아니야? 일단은 요 장식 한 번도 안 써봤으니까 요거 한번 달아줄게. 오, 예쁜데? 아, 이거 하면 목걸이 빼야 되는구나. 이건 약간 꽃의 여신 같은 그런 느낌이죠? 이건 예쁘니까 냅둘게요. 자, 귀걸이 안 해줬던 거 해보고, 짠! 완성! 예뻐요. 이게 머리랑도 깔맞춤이 되고 예쁜데요? 자, 이번엔 흰색 옷. 요것도 잘 어울린다.
이 목걸이 한 번도 안 해줬으니까 한번 목걸이 껴주고 짠! 완성! 정말 마음에 들어요. 다시 할래. 자, 이번엔 약간 시스루 한 옷을 입혀줍니다. 자, 이것도 분홍색이니까 샤랄라 꽃의 여신 분위기가 물씬 나는 장식을 해주고요. 완성! 아, 이거보다 아까 더 연한 분홍 그 옷이 더 예뻤네요. 자, 이번엔 초록색. 개인적으로 별로 초록색 안 좋아하는데 역시나 초록색 구려. 완성! 초록색은 별로 감흥이 없습니다. 머리 색깔이랑도 별로 안 어울리는 것 같고요. 자, 마지막 두 벌 옷인데요. 투피스 마지막 옷. 검정색. 약간 비닐봉지 같은데? 어떻게 된 거야? 비닐봉지 같잖아. 자, 완성. 별로 안 예뻐요. 이거는 물의 여신 룩인가요? 약간 피겨스케이팅 선수 같은 옷이기도 하고. 아니야, <laughs> 금메달? 아, 그래, 금메달 걸어줍시다. 자, 완성. 와, 천사같이 예뻐요. 자, 이번에도 삥꾸삥꾸, 스바라시 삥꾸삥꾸한 옷인데요. 아니, 이거 장식인가? 허리춤에 이 장식이 있으면 이 귀걸이를 꼭 해줘야 될 것 같잖아. 완성. 이것도 별로 감흥이 없어. 내 스타일 아니야. 자, 이제 옷 두 벌 남았습니다.
짠! 마지막 옷이에요. 아, 이건 대놓고 꽃의 여신 같은 옷인데. 그러면 이 효과를 써줘야지. 왕관도 써줄게요. 마지막이니까. 자, 완성. 옷이 잘 어울려요. 네. 고대 그리스 여신 옷 입히기였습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 안녕.